Good morning 제나님들, 삼월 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연애운과 금전운을 뜻하는 금성과 행운의 별 목성이 겹쳐지는 날입니다. 사랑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이죠. 이날 누군가를 만난다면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겠어요. 이런 좋은 기회를 그냥 흘려버리시면 안 되겠죠. 남몰래 짝사랑하던 그 사람, 썸 타며 진도가 안 나가 애태우던 분들, 뭔가 뜨뜻미직지그리하게 식은 것 같아서 고민인 커플, 재회 원하시는 분들 오늘 만납시다. 자, 솔로 청산하고 싶은 분들 소개팅 잡으셔야겠죠. 금성과 목성의 기운이 여러분을 갑작스레 누군가 좋아지는 그 마음을 억누를 수 없게 할 거예요. 두근거림, 설레임도 마구 느껴지게 하는 날인데 이게 우리 제나님뿐 아니라 상대분들에게도 영향이 가는 날이니까요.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하는 커플도 많아질 오늘이랍니다. 금성에너지를 나는 금전운에 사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좋아하는 것을 드시기 위해 돈을 사용하면 금전운이 좋아진다고 하네요. 반면 오늘은 커뮤니케이션을 뜻하는 수성과 제안의 별 토성도 겹쳐지는 날이에요. 관계가 어렵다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답장이나 소통이 귀찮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럴 때는 하고 싶을 때 답장하고 내키지 않는 사람은 피하는 것도 좋은 날입니다. 사람에 따라 금성, 목성, 수성, 토성이 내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에 따라 오늘의 흐름이 갈릴 수 있는 만큼 오늘 하루를 보내며 어느 쪽에 더 가까웠는지 돌아보시면 아, 나는 금성과 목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구나, 혹은 수성과 토성이 내게는 더 큰 영향을 주나 보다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모쪼록 행운 가득한 목요일 되시기를 응원하며 오늘의 타로 시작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입니다. 자, 오늘도 예쁜 인형 놓아드릴게요. 자, 분홍 리본, 하늘색 리본, 주황색 리본, 빨간색 리본 인형입니다. 자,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컬러나 인형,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자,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아, 삼월 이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카드를 보았더니 Two of Sword 카드가 나오네요. 자, 균형을 잡기 위해서 양쪽에 검을 들고 이렇게 딱 그 달 아래에 우아하게 서 계신 우리 여성분이 보이시고 계십니다. 뭔가 두 가지를 두고 내가 결정을 앞두고서 결정 장애를 겪을 수도 있겠고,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없어서 약간 우유부단한 그런 마음이 좀 드는 오늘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셨어요. 자, 보조 카드를 한번 볼게요. Ten of Wands 카드가 나오네요. 음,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자, Ten of Wands는 Wands의 완성 카드잖아요. 십 번 카드이기 때문에 뭔가 어떤 그 굉장히 내가 무겁게 지고 오던 걸 드디어 골인점에 들어온 겁니다. 자, 그렇게 끝을 내고 새롭게 시작이 되는 거죠. 즉, 챕터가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두 가지에서 고민을 하는 게 내가 여지껏 지고 오던 것을 여기서 내려놓는 게 맞는 것인가, 그리고 새로 챕터로 넘어가는 게 맞는 건가, 이 지고 오던 걸 더 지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예를 들면 오늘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뭐, 음, 어떤 금성과 뭐 목성이 겹쳐져서 누군가와의 뭔가 새로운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릴 수 있어요 라고 했잖아요. 자, 내게 굉장히 운명적인 누군가가 눈에 들어온 거죠. 근데 나는 커플이야. 근데 거의 그 관계가 말만 커플이지 헤어지지만 않았을 뿐이지 거의 다 끝난 관계야. 내가 손만 놓으면 끝날 관계라는 걸 알아. 그런 상황이었는데 차마 무서워서 두려워서 놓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되게 내 마음을 흔드는 누군가가 나타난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이 사람을 놓고 저 사람을 잡는 게 맞을지, 아니면 그래도 의리를 가지고 내가 그동안 사귀었던 그 사람에게 보다 더 다시 한번 그 마음을 키워나가야 되는 게 맞을지, 뭐 이런 어떤 그런 그 선택의 기로 앞에서 내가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는 거죠. 예를 든 겁니다. 그런 상황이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모두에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너럴 리딩인 만큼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 각각의 상황에 맞게끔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을까요? 자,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에게 조언을 여쭈어 보았더니 이십오 번 카드를 주십니다. 진정, 평정, 평화 카드죠. 부정 카드를 중화해주고 데빌 카드를 막아주는 정말 평화를 원하는 그런 카드예요. 근데 중요한 키워드가 이 카드는 관계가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어허, 그렇다면 아까 그 뭔가 제가 예를 들었던 데서 그 뉴패를 선택해야 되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구패를 선택을 하더라도 그분과 다시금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 것을 선택을 하는 거겠죠. 즉 결국 내 마음이 평정, 평화를 찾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의 것이 나를 굉장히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거라고 하면 놓고 가는 게 맞는 거고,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그걸 더 못 놓겠다, 이걸 놓고 나면 내 마음이 불편할 것 같다라고 하면 또 못 놓는 거고, 그죠? 근데 어, 뭐 그 결정은 결국 누구 몫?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의 몫입니다. 본인이 평화로운 쪽의 선택을 하시는 거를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가 조언을 해주시네요. 자, 어려운 고민에서 자, 현명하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이 평화로운 선택을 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음, 자, 오랜만에 나왔네요. 황토색이죠. 자, 우리 찜질방 가셔야 되는 건가요, 오늘? 자, 감기들이 독감이 또 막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찜질방 이런 데는 좀 당분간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여하튼 요 황토 컬러가 오늘 그 행운의 컬러로 나온 만큼 곁에 두시고 현명한 내가 평화로운 그런 선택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분홍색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내일 아침 변함없이 오늘의 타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두 번째, 우리 주황색 리본을 한 인형을 선택해 주신 파란색 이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카드를 살펴볼게요. 음, 스타 카드가 나오네요. 자, 스타 카드는 뭔가 희망을 품고 꿈을 가지고 어떤 행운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몸이 좀 불편하셨다라고 하면 약간 회복세에 오르는 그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좋은 것들은 다 들어가는 그런 꿈이죠. 야, 오늘 굉장히 그 별과 같이 빛나는 우리 파란 제나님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런데 보조 카드가 Nine of Sword예요. 자, 이 Nine of Sword는 진짜 검, 이 위에 검들이 막 매달려 있죠. 근데 나를 향하고는 있지만 떨어지거나 나를 뭐 찌르거나 아프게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이불과 침대에 누워서 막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그림이 나타내는 것처럼 지나친 걱정과 생각이다. 현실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결국에는 아, 이 음, Nine of Sword가 보조 카드로 나온 상태에서 The Star 카드가 메인 카드로 나왔다라고 하는 건 뭔가 내가 이렇게 쓸데없이 걱정을 하는 그것이 결국은 네가 그 꿈 꾸는 것에 뭐 어떤 방해가 될 뿐이다. 그다지 도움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네가 그 꾸는 꿈과 희망은 분명히 잘 되고 있는 것이니 이렇게 미리 너무 앞장서서 걱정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잘 되려고 하던 행운과 행복과 뭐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이 오다가도 도망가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것을 좀 내려놓고 내 꿈과 희망에 집중을 하는 오늘을 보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럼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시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세요. 자, 좋은 조언을 해주시잖아요. 자, 이 카드도 요즘에 자주 나오는 카드네요. 지원해주다, 지지해주다 라는 카드죠. 나를 도와주는 보호자가 있고, 친구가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고, 수호해주는 사람이 있으니 이렇게 나무가 나를 지켜주는 것처럼 너의 꿈도 그렇게 지켜주는 누군가가 있고, 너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간다라고 하면 너의 꿈과 희망은 이루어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뭔가 내가 꾸고 있는 꿈이 이렇게 확 손에 잡히지 않거나 아, 너무 커서 이게 진짜 현실적으로 이루어질까? 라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드신다라고 해도 부정적인 생각 내려놓으시고 어, 도와주신다잖아요. 이렇게 수호자가 있다라고 하고 곁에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지원해주고 지지해준다라고 하니 그 꿈과 희망을 어, 절대 꺾지 말고 앞으로 강하게 밀고 나가실 수 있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옥색 민트 컬러죠. 자, 이 민트 컬러를 어, 봄의 컬러요. 산뜻하니 좋네요. 자, 곁에 두시면서 내 꿈과 희망에 대한 부분 혹여 이것을 내가 잠깐 현실 안에 사느라고 잊고 지내셨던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오늘 그 꿈과 희망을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나의 꿈이 원래 이거였지, 아 맞다, 나 이거 하고 싶었었지, 잠깐 잊고 살았네 라고 하면서 다시 그 꿈에 대해서 좀 꿈을 키워가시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내일 아침 변함없이 오늘의 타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세 번째 우리 하늘 색깔 리본을 한 인형을 선택해 주신 우리 노란색 삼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오랜만에 보는 컬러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카드는 Six of Wands 카드네요. 오, 개선장군 승리자 카드입니다. 오늘 뭔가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네, 그래서 프라이드도 딱 올라가고 자신감도 막 넘쳐 흐르고, 어, 내가 과거에 했던 어떤 것으로 인한 보상이 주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줍니다. 어, 노란 제나님들 축하드려요. 자, 보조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음, Knight of Sword 카드네요. 오, 자, 우리 검을 든 기사님이에요. 굉장히 야망이 크시고요. 결단력도 있으시고 내가 결정을 하면 대담하고 강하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빠른 분이십니다. 대신 조금 성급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실수를 조심해라 할 때 나오는 그런 카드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렇게 Knight of Sword 카드가 보조 카드로 나온 상태에서 Six of Sword 카, 아니, Wands 카드죠. Six of Wands 카드가 메인 카드로 나왔다라고 하는 건 오늘 내가 내리는 결단과 결정을 강하게 밀고 나감으로 인해서 나는 승리자가 될 것이고 인정을 받을 것이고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 오늘은 본인의 결정을 믿고 그 누구보다도 스스로를 지지해 주시면서 강하게 앞으로 밀고 나가신다라고 하면 그 결과가 이렇게 보상과 승리로서 이렇게 보답을 해주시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 자, 십육 번 카드, 물카드를 조언 카드로 주시네요. 이 카드는 물카드이지만 이 등대 카드가, 등대가 좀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등대의 불빛이 너의 길을 잃지 않게 잘 인도해 줄 거야. 그러니 어, 너는 이 등대 불빛만 보고 따라와 라고 하는 그런 카드예요. 굉장히 지금의 상황보다 점점 나아질 때 이 카드를 뽑는다라고 했는데 우리 노란제나님들, 오, 세 카드의 기운이 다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불, 등대의 불빛을 어, 좀 약간 뭐랄까요? 기준 삼아서 나의 그 판단과 어, 결정을 믿으시고 강하게 밀고 나가신다라고 하면 오늘 이 승리의 월계관은 노란 제나님들 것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야, 컬러까지도 골드 컬러입니다. 블링블링하죠? 자, 오늘 골드 골드한 것들을 좀 치장을 하시고 하루 기분 좋게 시작을 하셔서 이 승리를 기분 좋게 거머쥘 수 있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노란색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승리하시는 날 되시기를 바래요. 제 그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내일 아침 변함없이 오늘의 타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마지막입니다. 분홍색 리본을 어, 두른 우리 예쁜 인형을 선택해 주신 우리 초록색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메인 카드를 보았더니 Nine of Cups 카드가 나옵니다. 자, Nine of Cups 카드는 내가 지금 너무 평화로워. 내 일상이 너무 평온해서 좀 너무 이 그 그것이 지나쳐서 권태로울 정도로 평화로워. 야, 우리 초록제나님도 부럽습니다. 내 일상이 평화로운 것만큼 행복한 게 또 어디 있을까요? 자, 그러다 보니 굉장히 평화롭고 안녕한 그런 오늘을 좀 보내겠다. 굉장히 내가 마음이 편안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누리고 좀 베풀고 놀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는 오늘이겠네요. 자, 보조카드를 살펴볼게요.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오, 보조카드는 또 느낌이 완전 달라요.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고 뭔가 내 강하고 이 어떤 강력하고 날카로운 이성이 이렇게 막 곤두서는 그런 날일 수 있거든요. 굉장히 독단적일 수도 있어요. 어, 이런 그 마음이 드는 안에서 Nine of Cups가 나왔다라고 하는 건 뭔가 나는 조금 약간 음, 잣대는 날카로워. 그런데 그것과 반면에 보여지는 바로는 되게 음, 약간 뭐랄까 한량 같은 느낌? 음, 그래서 속과 겉이 오늘은 조금 다른 부분이 보일 수 있겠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이래요. 어, 되게 평화로워 보이고 뭔가 아, 누군가와 이렇게 베풀고 나누고 싶고, 야, 우리 오늘 좀 놀자, 좀 여유 있게 좀 보내자, 이런 식으로 조금 여유 있어 보이는데 내 속은 뭐죠? 뭔가 좀, 음, 잣대도 조금 보수적이고 독단적이고 굉장히 이성적인 생각으로 날카롭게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속마음을 품고 있을 수 있거든요. 어허, 우리 오늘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은 혹여 누군가를 날카롭게 지켜보셔야 하거나 어떤 상황을 조금 어, 강한 이성을 가지고 판단해야 하는 상황일 수 있겠어요. 근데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시는 것 같거든요. 겉으로는 그런 모습을 내색하지 않으신 채 지켜보시고 판단하시면서도 겉으로는 전혀 안 그런 척 하시는 그런 이 뭐랄까요, 사회적 가면을 기가 막히게 쓰시는 그런 오늘이 되실 것 같아요. 저 제일 잘 못하는 거거든요. 포커페이스 그런 거 못합니다. 감정이 고스란히 나오는 사람이라 어, 우리 초록제나님들은 진정한 프로가 아니실까 싶은 그런 카드의 흐름이 나왔네요. 자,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조언을 해주시나 했더니 또 기가 막힌 조언을 해주십니다. 십팔 번 카드죠. 이 카드는 사실 어, 내가 이 카드를 처음 보았을 때 독수리가 먼저 보여, 보였는지 아니면 이 개구리가 먼저 보였는지에 따라 조금 해석이 달라져요. 자, 독수리가 먼저 보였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자신감이 넘쳐 흐르는 거거든요. 개구리가 먼저 보였다라고 하면 약간 의기소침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근데 이 흐름으로 놓고 보면 아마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은 거의가 다 독수리를 먼저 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 카드가 나왔을 때에는 내가 굉장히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오히려 약간은 일을 망칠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 라고 하는 카드예요. 아마도 그래서 이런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이런 독수리의 마음이야. 그런데 그거를 고스란히 보이게 되면은, 상대에게 보이게 되면 뭔가 일이 흐트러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즉 약간은 개구리 같은 모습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어 좀 상반된, 완전 반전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들어왔거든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좋은 카드와 아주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카드네요. 저는 오늘 이 카드가 들어오면 되도록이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도 접촉하지 말고 그냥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는 사람이라, 속마음이 아주 고스란히 투영이 되는 사람이라, 아, 이대로 우리 초록제나님들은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이렇게 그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시면서 뭔가 대인관계이든 뭐 어떤 상황에서든 나에게 유리하게끔 잘 가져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프닝 멘트에서 제가 오늘 목성과 금성이 만나서 오늘 누군가 마음에 품은 사람 좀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만약에 우리 초록제나님들 같다라고 하면 그것도 너무 좋은 걸 내색하지 않으면서 조금 복잡하고 어렵겠지만 돌아 돌아서 상대가 내게 어 좀 더 먼저 빠져들게끔, 어차피 오늘 그 기운은 다 들어가니까 그렇게 유도를 하셔야 되는 게 훨씬 더 전략적인 접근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흐름입니다. 어려운 흐름이에요. 하지만 이 흐름이 나왔다는 건 초록제나님들이 이렇게 가능하신 능력자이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왔을 거라고 보여지며, 한 번 더 얘기를 하자면 저는 아마 초록을 절대 뽑지 않을 것 같은 <laughs> 왜냐하면 이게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가장 짙은 톤의 레드 컬러가 나왔네요. 레드 삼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오늘 아주 전략적으로 잘 기가 막히게 어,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시면서 원하시는 바를 취하실 수 있는 오늘 되시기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초록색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내일 변함없이 오늘의 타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